안녕하세요. 노래강사 재미란입니다. 이 앞 시간에 우리 안동역에서 그 다음에 김연자 씨의 진정인가요? 그 다음에 신곡 채석강이라는 노래를 배웠었죠. 네, 이 시간이 이제 우리는 2020년도에 마지막 강좌를 찍는 날입니다. 네, 아쉽죠? 그렇지만 우리 2021년도에는 더 좋은 날이 있으리라 기대하고, 오늘 노래 부를 노래는 우리 비대면 강좌를 찍으면서 신곡들을 몇 곡 배웠을 거예요. 5곡을 배웠습니다. 그 중에서 신곡 배운 것 중에서 김연자의 첫 번째 곡은 김연자의 정드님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서 부르십시오. 이제 와서 어쩌라고, 이제 와서 어쩌라고 나를 두고 떠나시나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그날 밤은 잊을 수 없어. 사랑한다, 사랑한다고 그 말은 왜 했나요? 떠난다면, 떠나신다면 내 가슴은, 내 가슴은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. 따라서 하시니까 잘 된가요? 안 된가요?
그렇게도 믿었는데, 그렇게도 믿었는데 정을 두고 떠나시나요? 다시 한번 말을 해줘요. 그 말만은 진실이라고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 말은 왜 했나요? 가신다면 가시겠다면 내 마음은 내 마음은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. 어째요? 잘 된가요? 자, 우리 회원님들이 조금 고음이어서 조금 힘드실 거예요. 그래도 여러분들 자주 부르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나훈아 씨의 인생 정답이라는 노래 배웠을 거예요. 인생 정답. 여러분, 인생 정답이 뭘까요? 정답은 없어요. 없어서 아무쪼록 우리는 건강하니 건강하니 즐겁게 사는 게 인생 정답입니다. 자, 그 노래 같이 한번 또 따라서 불러보겠습니다. 무엇을 찾아왔나 오 나의 인생아, 무엇을 두고 갈까 이놈의 세상에. 이렇게 살아도 저렇게 살아도 결국에 빈손인 것을.
좋은 사람 만나서 아끼고 사랑하며 한 세상 사는 것이 정답일까? 아, 딱 부러지는 인생의 정답은 없어. 좋다. 활짝 웃는 모습으로 박수 크게 치면서 예. 어디로 가야 할까? 오 나의 인생아, 무엇을 얻어갈까? 요놈의 세상에 울기도 했지만 웃으며 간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지. 착한 사람 만나서 보듬고 다독이며 한평생 사는 것이 정답일까? 아, 딱 부러지는 인생의 정답은 없어. 남남끼리 만나서 서로가 닮아가며 지지고 볶는 것이 정답일까? 아, 딱 부러지는 인생의 정답은 없어. 인생의 정답은 없어. 자, 인생에 정답이 있다고 없다고? 없습니다. 인생의 정답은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또 새로 배운 노래, 고창에서 왔어요. 고창에서 누가 왔어요? 선생님이 왔어요. 고창에서. 저 고창이 아닙니다. 저는 광주에서 왔습니다. 언젠가는 제가 광주에서 왔어요라는 노래를 한 곡 불러보랴 쓰겠어. 자, 고창에서 왔어요. 자, 따라서 불러봅니다. 예, 헛!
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 저 남쪽 상가마을 고창에서 왔어요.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. 어머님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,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. 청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. 좋다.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 저 남쪽 상가마을 고창에서 왔어요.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. 어머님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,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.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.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.
노래 좋죠? 자, 여러분 2020년도 않았습니다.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2021년도에는 우리 서로 같이 만나서 노래하기를 기대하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